체육전공실기 학생 여러분, 오늘은 턱걸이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보고 또 운동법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워낙 많은 뭐 유튜브들이나 또 동영상 강의들이 턱걸이에 대해서 나온 게 있을 거예요. 특히 음, 뭐 보디빌딩식으로 턱걸이를 하는 사람들도 있고 뭐 체대 입시식으로 턱걸이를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전공실기 수업에 맞는 턱걸이, 전공실기 수업에 맞는 턱걸이를 오늘 한번 강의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턱걸이의 운동을 할 때 가장 큰 주동근은 광배근입니다. 광배근을 사용해야 되고요. 그리고 광배근을 사용하기 전에 나머지 주동근을 제외한 근육들도 많이 사용되는데 큰 광배근을 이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광배근을 크게 사용하려면 견갑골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 견갑골을 충분히 벌려줘야 되거든요. 그 견갑골을 벌려주는 동작들을 지금 한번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쭉 매달리시는 거 한번 이렇게 견갑골을 매, 그 견갑골을 벌리기 위해서 이렇게 매달리는 연습을 먼저 선행해서 해주셔야 됩니다. 이 동작을 하지 않고 턱걸이를 하게 되면은 부상의 위험이 있고요. 또 턱걸이는 팔꿈치나 어깨에도 많은 무리가 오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매달려서 풀어주는 동작, 쭉 늘어뜨리는 동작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턱걸이 초보 학생들이 연습하는 방법입니다. 어, 기본적으로 그 보디빌딩 턱걸이는 수축과 이완을 느리게 반복하면서 근성장을 목표로 하는 거지만, 우리 체육전공실기 수업 듣는 학생들은 어, 파울을 하지 않고 횟수를 많이 해야 됩니다. 대부분 파울이라고 하면은 배치기나 반동을 주지 않고 반동 주는 거, 그리고 음, 팔을 다 피지 않는 거, 이 두, 이 크게는 이 두 가지가 파울이거든요. 그 파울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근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우리 네거티브 훈련이라고 요새 좀 하는데 버티는 동작입니다. 그 버티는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랐다가 쭉 내려와 주시면 됩니다. 일단 올라갔다가 버티면서 천천히 내려오시면 됩니다. 다시 다 완전히 내려오셔도 돼요, 연습할 때는. 그리고 다시 올라갔다가 천천히 내려오시면 됩니다. 이때 본인이 광배 근육 그리고 견갑골 벌어지는 거를 느끼고 있어야 되고요.
네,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된 학생들은 이제 밴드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런 밴드도 있고 이런 밴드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무릎을 먼저 걸어볼까요? 여기 무릎을 걸어, 걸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무릎을 걸고 턱걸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광배근이 자극이 오고 있죠? 네, 그만. 예. 그리고 이제 발 전체를 걸어서 하는 턱걸이도 있습니다. 머리가 다 겠구나. 자, 그만. 지금 턱걸이 밴드를 설치를 이제 끝에 쪽에다 안 하고 안쪽에다 해가지고 머리가 닿을 수 있어서 이렇게 여기까지 시범을 보여드렸어요. 이렇게 버티고 올라가는 연습을 해야 되고, 이제 그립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립이 많은 이야기가 있는데, 어, 일단 보디빌딩식 턱걸이는 일단 와이드 그립을 주로 많이 사용을 해요. 근데 이제 체, 체육전공실기 수업에서는 자신에게 맞는 그립을 찾아내야 됩니다. 실예로 이렇게 좁게 잡고 하는 분들이 턱걸이를 더 많이 할 수도 있고, 와이드로 시작했다가 좁혀 나가는 사람들도 있고, 하다가 넓혀 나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개수를 계속 많이 해야 되니까요. 우리가 기초 학생들은 열네 개 이상이 만점이고, 심화 학생들은 그 이상을 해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다가 근육이 지칠 수 있어요. 그리고 손에도 땀이 찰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다가 턱걸이를 이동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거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립은 일단 연습할 때는, 어, 여러분들이 그냥 엄지손가락을 빼가지고 기본 그립으로 하는 연습을 합니다. 한번 올라가 보시면은, 네, 여기서 하시면 돼요. 예. 자, 선생님도 한번 해볼게요. 네, 이 상태에서 그립을 이렇게 감아서 잡는 게 조금 더 턱걸이를 하기 유리할 수 있습니다. 예, 감아서 잡는 게, 예, 엄지손가락 빼주시고, 자, 네, 좋습니다. 집에 턱걸이대가 있으면 연습하기 좋고, 없으면 집 근처에 턱걸이를 한번 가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립은 그래서, 어, 잡고 약간 감아줘야지, 이 감아준 상태에서 당겨줘야지 힘이 듭니다. 보디빌딩식 턱걸이에서는 이 전완 근육이나 어깨 근육에 펌핑이 오면은 잘못됐다고 하는데, 어쨌든 체육전공실기 수업을 위한, 개수를 위한 턱걸이를 할 것 같은 경우는 이쪽에도 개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 전완이 너무, 전완 근육이 너무 펌핑이 많이 와서 많이 지쳐서 어려울 때는 스트랩을 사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 스트랩을 사용하는 방법도 조금 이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기본적으로 턱걸이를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신 다음에 어느 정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럼 기본 동작으로 턱걸이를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그냥 보여드릴게요. 자, 잡으신 다음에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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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렇게 올라가야 됩니다. 그리고 스트랩 사용법, 내가 전완이 힘들 때 스트랩 사용법을 좀 보여드릴게요. 한번 선생님 착용하는 법을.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 안쪽으로 이렇게 나가게 스트랩을 사용합니다. 웬만해서는 사용하지 않지만 전완 근육이 너무 피로가 오면은 이걸 감아주고 합니다. 그럼 전완 근육의 피로도가 떨어지고 등으로 당길 수 있는 연습을 할 수 있긴 해요. 안쪽에서 갈아줘서 계속 이렇게 당겨주면은 조여집니다. 손목이. 네, 이 상태에서 올려, 올라가 보시죠. 쭉, 예, 쭉 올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턱걸이를 근육을 이용해서 해야 되고요. 음, 선생님, 선생님이 이제 시범을 또 보여드릴게요. 그럼 이제 훈련할 때 친구랑 혹시 같이 하면은 어떤 식으로 보조해주는 것이 좋은지 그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선생님이 잡아주시고 제가 한번 올라갈게요. 자, 자, 보조해 주시고. 이렇게 다리를 잡아주고 쭉, 쭉, 쭉. 그리고 와이드 그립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쭉, 쭉 이렇게 턱을 확실히 걸어주고 하다가 힘들면은 이렇게 옮겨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땀이 덜 묻는 곳에 가서 또 하시고, 또 약간 좁혀서도 해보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턱걸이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시도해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